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경적 부모교육 여섯 번째 원리를 다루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요, 양육은 과정입니다. 입니다. 양육은 과정입니다. 폴 트립 목사님은요, 어, 이 원리를 요약하면서 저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녀의 성장과 변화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과정이므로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양육에 임해야 한다. 여러분, 자녀 양육은요, one-time event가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친, 어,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 자녀 양육은 행동을 다루는 부분이 아니라 마음, 정확한 성경적 언어로 이야기하면 죄를 다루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과정은, 그리고 이러한 작업은 사람의 인생의 모든 영역 가운데, 전반적인 영역 가운데에 과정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폴 트립 목사님은요, 우리 자녀들의 상태를 설명을 하며 이러한 용어를 사용합니다. 영적 실명의 상태. 무슨 이야기입니까? 자녀들이 자신만의 규칙을 만들고 부모의 권위에 도전하고 잘못된 행동을 하는 이유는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죄로 인해 블라인드, 눈멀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때문에 자녀들이 블라인드 되어 있는 이 상태, 영적인 눈을 띄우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마음을 다루는 작업, 죄를 점검하는 작업이 필요하고, 이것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과정, 시간이 필요하고 세월이 흘러야 한다라는 것이죠. 폴 트립 목사님은요, 이러한 과정으로서의 양육을 위해 우리에게 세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양육은 과정이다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양육은요, 인생 전반의 영역에 걸쳐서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디자인하실 때도요, 한 번에 변하는 것이 아니라 과정 가운데서, 시간이 흐르는 가운데서 변화하도록 인간을 창조하시고 설계하시고 디자인하셨습니다. 때문에 양육은 과정이라는 definition이 우리 부모에게 주는 책임, 의무는 인내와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내가 아이를 양육할 때에 한 번 이야기했다고 아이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인내와 기다림을 가지고 우리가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것이죠. 자녀를 양육할 때의 과정이란 인식은요, 인내와 기다림을 어떠한 고통스러운 작업으로 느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대감을 형성케 해줍니다. 내가 참고 기다리고 성경적인 방법으로 양육할 때에 자녀들이 점진적으로 조금 조금씩 변할 것이고, 그러한 성화의 열매를 경험할 때에 우리는 또 다른 기다림과 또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양육은 끊임없는 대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끊임없는 대화. 때문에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우리는 자녀들과 끊임없이 대화를 시도해야 하고, 이때의 대화는 자녀의 잘못된 행동을 꾸짖고 벌하며 지적하는 대화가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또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인식을 필요로 합니다. 때문에 양육의 순간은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녀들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가르치고 잘못된 행동을 교정하게 해야 하는 그 순간은 자녀들과의 관계가 스트레스 받고 그리고 문제가 생기는 위기가 아니라 자녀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키고 성화의 과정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부모들은 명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원리는요, 양육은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서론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듯이요, 사실 자녀 양육은요, 행동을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습관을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을 터치하고 죄를 다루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인간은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 다른 사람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성경적 원리는 자녀 양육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때문에 여러분, 양육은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우리는 대사로서 부름을 받은 것이고 실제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분은 성령 하나님, 그분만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때문에 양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의 성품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를 형성하고 있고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제를 통해서 내 행동과 내 말과 내 성품이 얼마나 변하고 있고 성숙하고 있고 성장하느냐에 달려 양육의 방향과 또 양육의 열매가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때문에 부모로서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요, 자녀가 성숙의 과정에 있는 것처럼 우리 부모 또한 올바른 성경적 부모가 되기 위한 과정에 있다는 인식이 필요합니다. 폴 목사님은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명심해야 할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모두는 실패할 수 있고, 그러나 그 실패를 용서받았고, 때문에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점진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고, 변화된 우리의 삶과 행동과 우리의 생각을 통하여서 그것이 물처럼 자녀들에게 흘러 자녀들의 생각과 삶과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마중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녀에게 부모인 내가 있는 것처럼 우리 또한 참 부모이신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나 또한 하나님의 양육하에 점진적으로 변하고 있고 과정 가운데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양육은 과정입니다. 서두르지 마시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때를 기다리며 인내함과 기다림과 사랑으로 자녀를 양육하셔서 올바른 양육의 방향으로 자녀를 인도하는 성경적 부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